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너는 자유해, 널 기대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사랑해. 너를 축복해, 늘 기도해. 오늘도 내일도 사랑해. 똑똑똑똑 하나님 어디 계세요? 똑똑똑똑 예수님 어디 어디 계세요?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보면 볼 수 있어요. 만질 수 없어도 믿음으로 보면 볼 수 있어요. 똑똑똑똑 하나님 어디 계세요? 똑똑똑똑 예수님 어디 어디 계세요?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보면 볼 수 있어요. 만질 수 없어도 믿음으로 보면 볼 수 있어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6장 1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6장 1절. 안녕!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이들과 선생님 모두 예배드리고 기도드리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예배드리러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써 하나님의 나라에 준비된 아이들과 선생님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 시간들을 소중히 여기는 자녀들 되기 원합니다. 또한 귀한 말씀 전해주시는 사모님께 강한 힘과 지혜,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고 선생님들과 우리 아이들 또한 말씀 듣고 서로를 섬기며 예수님의 사랑을 알기 원합니다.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리며 사랑으로 우리를 지켜봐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 친구들. 오늘 배울 내용은 가족사랑주일, 예수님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요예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성품여행 출발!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에베소서 2장 19절 말씀.
반가워요. 나는 아브라함이랍니다. 하나님은 나와 나의 자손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어요. 사람들은 우리를 유대인이라고 부르지요. 우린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이라고. 맞아. 우리 유대인만 구원받을 수 있어.
아니, 유대인이 정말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맞아? 그러게 말이야. 잘난 척하고 사람들에게 못되게 굴고. 유대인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이방인이라고 부르면서 무시했어. 이방인들도 그런 유대인을 싫어했지. 그들은 서로를 미워하며 점점 멀어졌어. 아휴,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 그러게 말이야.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있지, 있지. 유일한 방법.
아, 예수님!
아, 예수님! 맞아, 맞아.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한 가족이 되게 하신 거지.
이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어요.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서로 다르다고 생각하던 유대인과 이방인이 이제 한 가족이 되었네. <laughs> 보기 좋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서로 나누고 예배하며 이들은 진짜 형제 자매처럼 지내게 되었어. 친구들, 우리 주위를 한번 둘러봐.
앞, 뒤, 옆에 있는 우리가 바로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야. 우와, 내 가족이 이렇게나 많다니. 우리에게 믿음의 좋은 가족을 선물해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 <laughs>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